양띠 여러분, 오랫동안 이어졌던 일상의 변화의 바람이 부는 시기입니다. 그 변화는 갑작스럽고 예상치 못한 방향에서 시작될 수 있으며 누군가의 무심한 말 한마디나 사소한 행동이 뜻밖의 아이디어와 통찰력을 제공하게 됩니다. 인간관계 면에서도 우연한 기쁨이나 예상 못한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. 친구에게 도움을 주거나 반대로 도움을 받을 수도 있어 좋은 인연을 쌓기 좋은 시기입니다. 천구백오십오 년생, 지금은 오랜 염원이 이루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. 바라는 것이 있다면 마음속으로만 담아두지 말고 수첩이나 달력의 일정으로 구체화하면 그 바람이 현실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천구백육십칠 년생, 인간관계가 활기를 띠고 기쁜 소식이나 즐거운 일정이 늘어나는 한 주입니다. 지금은 운이 당신 편이 되어주는 시기이니 일이 잘 풀릴 것이라는 믿음을 가져야 운도 더 강하게 따릅니다. 천구백칠십구 년생, 경제적으로는 지출이 다소 늘어나거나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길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저축이나 적금 등으로 금전 계획을 새롭게 시작하기 좋은 때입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생, 지금 하는 일이 놀라울 정도로 순조롭게 흘러갈 수 있습니다. 의심하거나 주저하지 말고 자신감 있게 밀고 나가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이천삼 년생, 이번 주는 미래를 위한 준비의 시간입니다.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당신의 직감에 따라 상상했던 것들을 현실화할 준비를 하세요. 가까운 미래에 그 꿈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